방구를 끼면서 지금 놀고 있어요. 왠지 응가를 완전 많이 쌀 것 같아요. 아, 저한테 오고 있는 건가요? 아니겠죠? 설마요. 저한테 오고 있는 거 아니겠죠? 아닐 거예요. 아니에요. 저한테 오고 있는 게 아닐 거예요. 진짜 아닐 거예요. 또 책을 읽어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서원이는 야물야물 책을 열심히 찾고 있는데 지금 핀된 책이랑 다른 걸로 바꿔놨어요. 이 위가 야물야물이거든요. 근데 서원이가 지금 위를 바라봤다. 오, 위를 바라봤다. <laughs> 서원이가 책을 엄마 읽어줄게. 커다란 프라이팬으로 무얼 할까? 아니, 이거 꼭 볼 거지? 와! 무지무지 커다란 프라이팬이다. 생쥐 가족들이 들판에서 커다란 프라이팬을 발견했어. 커다란 프라이팬으로 무얼 할까? 오, 보네요. 원래 안 보는데. 집으로 가져가자. 아빠 생쥐는 <laughs> 안 본대요. 어머! 조심. 커다란 프라이팬으로 끌고 영차. 아기 생쥐들은 커다란 프라이팬을 밀고 영차. 커다란 프라이팬으로 무얼 할까? 프라이팬 썰매를 타자. 생쥐들이 커다란 프라이팬을 끌고 올라가 커다란 프라이팬을 타고 슉 내려와. 커다란 프라이팬으로 다음은 무엇을 할까? 야호! 프라이팬 수영장이다. 아기 생쥐들이 프라이팬 안으로 풍덩. 아차, 차가워. 밖으로 우르르르. 커다란 프라이팬으로 이번엔 무엇을 할까? 아, 스파게티 잔치다. 커다란 프라이팬에 가득한 스파게티. 후루룩 후루룩 금세 텅 빈 프라이팬. 커다란 프라이팬으로 무엇 할까? 담자 담어. 바구니에 낙엽을 수북수북 담아서 쏟자 쏟아. 커다란 프라이팬에 우수수 쏟으면 <laughs> 뭐라고? 표정 못 찍었다. 와, 푹신푹신 프라이팬 침대다. 아기 생쥐들 나란히 누워 콜콜. 내일은 커다란 프라이팬으로 무얼 할까?